안녕하세요, 스텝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프라시아전기 신규 서버 올인원부스팅의 역대급 보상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규 서버로 올인원부스팅 서버가 나왔고, 어, 좀 일단 입력 가능한 쿠폰들이 좀 많이 있어요. 천일 쿠폰과 프라이브 쿠폰, 여기서 요렇게 해서 복사 붙여넣기로 입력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 쿠폰들은 영상의 더보기와 댓글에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 테니까 다들 꼭 입력하시고요. 이 쿠폰을 입력을 하는 곳은 인게임 내에서 메뉴, 환경 설정, 계정, 여기서 쿠폰 등록, 여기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어떤 것들을 주느냐, 메뉴 우편함 눌러서 보시면은 지금 쿠폰 보상으로 들어와 있는 것들 제가 지금 입력을 한 상태거든요. 여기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예, 쿠폰이 일단 정말 많고, 지금 쿠폰뿐만 아니라 올인원부스팅의 성장 부스팅 선물이라고 해서 또 다양한 아키치와 재료와 영약 같은 것들, 그리고 몬스터 도감과 관련해 가지고 레벨업 할 수 있는 그런 재료들, 심연 잉크들, 이런 기타 등등 재료들 정말 많이 주고 있으니까 지금도 올인원부스팅 서버를 시작하기에 아직 늦지 않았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상점 크리에이터 원에서 천사샵 구육이사 후원 등록 입력하시면은 넥슨 쪽지함으로 제가 또 보내드리는 쿠폰 삼 종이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올인원부스팅 서버의 혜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먼저 형상 탈것 정령, 이 프라시아 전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런 어떤 좀 핵심적인 컨텐츠들이죠. 자, 먼저 형상에서는 전설 일 티어라고 할 수 있는 대적자의 투지를 포함해서 일반 등급부터 고급, 희귀, 영웅, 영웅 풀장판까지 줍니다. 일부 이벤트와 신규 형상들은 약간 제외가 됐는데, 그래도 거의 풀이라고 할 수 있는 영웅 형상을 이만큼이나 주고 있기 때문에 초반에 캐릭터 육성하시는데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되고요. 자, 다음은 탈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고급, 희귀, 그리고 영웅도 엄청나게 지금, 어, 형상과 마찬가지로 지급이 되면서 전설에서는 형상과 마찬가지로 일 티어라고 할 수 있는 아슬란의 수정사슴을 받을 수가 있고요. 다음은 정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정령은 지금 현재 제가 밍크를 받아놨고, 여기서 출석을 조금만 더 하게 된다면은 전설 정령을 또 랜덤한 확률로 얻을 수 있는 이런 소환 선물권까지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형상, 탈것, 정령, 정령에서는 메인 정령과 지원 정령까지도 모두 전설로 구성을 할 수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지급해주고 있는 이런 형상 탈 것들이 일 티어다 보니까 나중에 이런 초월 증표가 생겼을 때 바로 그냥 이거를 초월을 해주시면 또 되는, 초월할 때도 좀 걱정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다음은 장비템인데요. 자, 장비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현재 좀 간단하게 어, 지급받은 것들로만 좀 세팅을 해놓은 상태예요. 처음에 레벨업을 조금만 해도 사십오 레벨째 영웅장비 풀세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장착을 하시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오십오 레벨째 영웅장비 풀세트를 줍니다. 네, 그래서 일단 사십오 레벨째 영웅장비 풀세트는 창고에 넣어두시고 나중에 이제 아이템 연성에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아이템 연성은 메뉴, 아이템 연성 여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장비들을 넣어서 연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연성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오십오 레벨째 영웅장비 풀세트와 압제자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자, 압제자 같은 경우에는 상의, 망토, 신발, 장갑, 귀걸이, 팔찌 해가지고 저는 총 압제자 여섯 부위를 이런 식으로 선택을 했고요. 자, 그리고 전설무기 선택권 같은 경우에는 자, 제가 지난번 가이드 때와 마찬가지로 저는 이제 특화 장비를 골랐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올인원부스팅 서버가 나오면서 새롭게 등장한 그런 개념이 있는데요. 자, 제전에서 오펠리아의 성장 주문을 눌러보시면, 자, 여기서 좀 다양한 이런 보상들이 존재합니다. 이거 하나 눌러보면은 사용시 리네아 기억회복 사 단계가 모두 달성된다. 그러니까 요거를 레벨을 오십칠 레벨을 달성을 한 다음에 이걸 사용을 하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기억회복에서 사 단계라고 해당되는 그런 기억회복들이 모두 다 완료되게 되는데, 이 항목들이 거의 백 개에 달합니다. 그래서 이번 올인원부스팅 서버에서는 기본적으로 레벨업만 조금 해줘도 거의 지금 한 오백 개 이상의 기억회복을 달성을 할 수가 있다. 이전 신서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레이드 컨텐츠에서 레이드를 계속 돌아서 여기서 기억회복을 좀 채워줬어야 됐거든요. 하지만 이번 올인원부스팅 서버에서는 오펠리아의 성장 주문에서 점핑권을 통해서 바로 편하게 우리가 기억회복을 채울 수가 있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아퀴체화도 점핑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은 초월체화 레벨 삼십 점핑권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일단은 현재까지 받은 아키체화는 전투체화 육십사 레벨, 불굴 육십사, 집중 육십사, 초월 삼십, 그리고 투지체화는 나중에 제가 좀, 좀 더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이제 이십 레벨까지 바로 올릴 수가 있게 되는데, 이 아키체화와 관련한 가이드는 예전에 제가 올려드린 아키체화 A부터 Z 가이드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전에서 깨어나는 심연의 증폭, 요것도 보시면은, 어, 기본적인 심연 증폭을 많이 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 주차, 이 주차, 그리고 삼 주차, 사 주차에 걸쳐 가지고 다량의 심연 정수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메뉴, 캐릭터, 여기서 심연 증폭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레벨 육십을 찍으면은 열리게 되는데요.
여기서 심연의 정수를 충전을 한 다음에 심연 강화의 스탯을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추종자인데요. 추종자도 일반 등급, 고급 등급, 희귀 등급, 영웅 등급까지 영웅 콜라보레이션 추종자들을 제외한 나머지 모든 추종자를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어, 내 입맛에 맞게 추종자들을 편성을 해가지고 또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출석 체크를 조금 더 하게 되면은 전설 추종자 한 마리를 선택을 할 수가 또 있는데요. 여기서 발토스 아니면은 파르티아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중이 필요하면은 발토스, 그리고 방어력이 좀 더 필요하다면은 파르티아를 선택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상점에서 좀 내려보시면은 이번 올인원부스팅 서버에서도 free class change를 진행을 하고 있네요. 이월 십일일까지 클체가 가능하니까 처음에 어떤 클래스로 시작해야 될까 크게 고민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주간 일 회 구매 제한이 걸려있긴 한데 기간이 널널하니까 좀 다양한 클래스들을 체험해보고 나한테 맞는 클래스를 결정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추천드리는 초반 추천 클래스는 심연추방자입니다. 일단 요 분노의 방이라는 변신 기술을 통해서 좀 레이드 보스 같은 것들을 잡을 때도 막대한 피해를 줄 수가 있어서 레이드 속도도 좀 빠르고 어, 괜찮은 클래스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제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간단하게 육성을 한 캐릭터예요. 그렇게 시간이 많이 들이지 않고도 이 정도로 캐릭터가 성장을 할 수가 있고, 제가 영상 처음에 보여드렸던 쿠폰들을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많은 뽑기권들을 바로 획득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찬란한 소환권 같은 경우에는 전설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은 확률로 나와주는 뽑기권이기 때문에 자, 이걸 한번 지금 써볼까 하는데요. 찬란한 탈것, 그리고 정령, 형상까지 바로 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찬란한 뽑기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뽑기를 하면 모든 석상들이 황금빛으로 물이 들게 되고, 자, 최소 희귀부터 나오는 뽑기권이기 때문에 일단 영웅 한 마리는 무조건 떠줍니다. 그래서 지금 전쟁군주 돌격아룡 한 마리를 좀 획득을 했고요. 이번에는 반역자 전투사슴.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운이 좋다면은 전설까지도 획득이 가능한데, 자, 현재 영웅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아홉 마리, 전설 줄 때 됐거든요. 아, 일단 영웅 탈 것 열 마리로 요거는 마감을 했고, 자, 다음은 정령소환 가보겠습니다.
정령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어, 근데 이게 지금 전설이 잘 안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운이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전설을 정말 많이 뽑거든요. 다음은 형상 가보겠습니다. 비키니 하나 나와줬고요. 자, 이렇게 해서 영웅만 다 나왔는데, 야, 이게 원래 이게 더 힘들거든요. 전설이 한 마리도 안 나오는 게 더 힘든데, 자, 여러분들 지금 어, 여기서 더블유피 도전권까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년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십육 년도 삼월 십일일까지 연성 횟수를 채우게 되면은 상위 뽑, 상위 등급의 뽑기권을 좀 운이 좋다면 얻을 수 있는 그런 건데요. 자, 제가 지금 영웅을 많이 얻었기 때문에 영웅으로 연성을 사 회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삼월 십일일 이후에 전설 형상 소환 도전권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알기로 대략 한 확률 십 퍼센트 정도의 확률로, 음, 전설을 얻을 수가 있고요. 뽑기를 조금 더 하실 분들이면은 이제 신화를 도전하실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영웅 뽑기권들을 지금 다 사용을 하게 되면 현재 연성 확률업 기간이기 때문에 이 기둥이 세워질 확률이 십 퍼센트가 더 올라가 가지고 원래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좀 더 올라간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십사 회 연성 들어가면은 자, 여기서 그렇지! 이렇게 돌아주면서, 자, 제가 비록 아까 뽑기권에서는 영웅을 많이 뽑았지만 이렇게 연성을 통해서 전설을 획득하면서 전설 형상을 가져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력을 남기게 되면은 나중에 더블유피로 또다시 전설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런 찬스를 얻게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영웅 탈거. 자, 십이 회 연성. 자, 십이 회 정도면은 한 마리 줄만 하거든요. 자, 이번에도, 아, 이번에는 까비. 네 번째 기둥에서 터졌을 때 이게 한번 돌아주면서 뜰 수가 있거든요. 과연, 아, 자, 아쉽게도 탈 것은 좀 실패를 했는데, 자, 다음은 정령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령 십삼 회 연성. 아, 떠줄만한데? 야, 와, 좀 억까를 당했네요. 자, 여러분들 이럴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리세마라를 하는 게 맞습니다. 예, 캐릭터가, 이 캐릭터가 지금 운이 좀 안 좋기 때문에 어, 리세마라를 하는 게 맞지 않나. 지금 현재 다른 계정에서도 또 쿠폰을 입력해가지고 이렇게 뽑기권을 받아서 또다시 뽑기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운이 좋다면 뭐 전설을 또 여러 마리를 뽑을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아무래도 이 캐릭은 글렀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프라시아 전기의 신규 서버 올인원 부스팅에 대해서 역대급 혜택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상점 크리에이터원에서 천사샵 구육이사 후원 등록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 매달마다 후원 연장을 해주시는 분들께는 쿠폰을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텝이었습니다.